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즘TV 도즘입니다. 몰래 몰래 지금 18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지금 먹을 게 없어요. 배고파. 지금 너무 배고파서 난리 났어요. 내가 어디로 왔는지도 모르겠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이렇게 바뀌었네? 이렇게 바뀌었네? 아니, 옆에 됐네. 어쩔 수 없다. 여러분들, 야생탐험 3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치트키로 맑게 해주고요. 여러분들 뭔가 버그 걸렸어요. 뭔가 버그 걸렸거든? 여러분들 돌아왔어요. 왜 방금 버그 걸렸어요? 잠시 게임 멈췄어요. 먼저 이렇게 나무 캐주고, 자, 여기 허공이라고 하고, 아, 떨어진다. 아, 이거 캐는 것도 힘드네. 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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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자. 캐니까 힘드니까 막대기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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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됐지. 그리고 나무 도끼. 아니, 돌도끼.
그때 점토 진짜 많이 나왔잖아. 점토 왜 그렇게 많이 나왔을까? 아니, 그렇게 깊은 땅굴이었어? 나는 와, 그거는 대박이다. 그럼 충분히 캘 만큼 캐고 들어가자, 여러분들. 어? 이거 아닌데? 다시. 어? 먼저 들어가고. 어? 참나무 묘묘하게 자라. 맞다, 저거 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충분히 캤겠지, 이 정도면? 아닌가? 조금만 더 캐고 가자. 여기가 사실 늪지대라는 거 알아, 얘들아? 여러분, 사실 여기 늪지대예요. 크크. 이렇게 잘 들어가는 방법 알아. 이거 잠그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충분히 자원을 캐고 올게. 여러분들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아침이에요. 그냥 템 정리만 했어요. 아, 제발. 진짜, 진짜 해달라고요? 했습니다. 먼저 곡괭이 챙기고 삽 챙겨서 지금 제가 영어학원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것 봐.
자원캐로 출발. 그때 내가 여기서 점토 진짜 많이 발견했잖아. 어, 여기였나? 어, 요렇게 내려갔었잖아. 와, 점토 이것 봐. 점토 있어. <clears throat> 점토 있어.
좋아.
지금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사실 4화에 나오게 될 바로 참고로 오늘 4화, 3화 다 찍고 4화 다음 나중에 이따가 찍을 사람 재민입니다. 재민과 박사의 재민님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너무 피가 딸피해요. 여러분들 저 올라가야 되는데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히히. 입구 여기네. 입구 어딘지 모르겠어. 참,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이것도 점토인가? 점토라긴 아니네. 여기서 점토, 나무 그런 게 자라면 진짜 꿀대박. 여러분들 점토 다 깼어. 밤이네. 자야 되거든. 일단. 너 양털이 없다는 거 알아? 양털 구해올 때까지 잠시만. 여러분들 지금 밤이잖아? 그리고 양털 이거잖아? 지금 왜 크리에이티브 썼는지 알아? 양털 꺼낸 게 아니라 지금은 잠시 버그가 있었어.
까똑 까똑.
내가 비밀번호. 지금 방금은 그냥 내 친구 그냥 재민이 형이라고 했어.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익힌 연어 먹었어. 냠냠냠 냠냠냠. 지금 왜 아무 소리가 없냐고? 소리 껐어. 소리나? 응, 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들, 아침 될 때까지 기다릴게. 됐어.
재민이 오빠 생일이 얼마나
지금 방금 왜 저기 떴는지 알아? 저거 너무 힘들어. 어? 왜?
내 생일 언제야?
거꾸로? 아, 이거 힘들어.
재민이.
좀 태어나. 좀. 아니, 자꾸 그러지 마. 영상 찍고 있잖아.
영지.
여러분들, 제가 혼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 미친 사람이라고요? 아닙니다. 저 미친 사람 아니에요. 저 미친 사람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영상에서 나가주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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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서 들어갈게요.
이유.
야야야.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보세요. 이렇게 응. 이렇게 파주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점프를 보세요. 이렇게 가지고 하지만 저는 지금 좀 심심해요. 나무 꺼낼게요.
뭐죠? 양털 3개여야 된다고요? 이런 젠장. 어? 어? 잠시만. 이거 잠시만, 여러분들. 오, 5초 거미 나한테 덤벼? 돌검으로 상대해줘야겠다.
하고 있어.
돌도 있어. 알았어. 재민이 샤워. 자, 돌검으로 상대해 주겠습니다. 돌검 투닥투닥 해주마. 뭔지 모르겠지. 어, 뭐지? 어디로 갔더라? 어, 없어. 여러분들 잠시만. 떨어뜨릴 거거든? 어, 이거 피 좀 채우고 가야 돼. 여러분, 피 채우고. 여러분들, 있잖아. 나 이거 회복 포션 왜 꺼내왔는지 알아? 저거 투닥투닥 할 거거든? 어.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잠시만 저거 올라갈게. 진짜 저거. 이게 먼저. 응? What? 됐다. 방금 뭘 얻었어. 그리고 이렇게 해봤자 이렇게밖에 방금 그거 안 나와. 방어가 진짜 튼튼하게 생겼네. <gasps> 방어 2! 많이 좋아. 그리고 얘가 제일 피가 좀 좋아. 나도 철광석을 캐러 가자. 철광석 캐러 가자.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캐다가 보면. 응. 이런 회복. 회복. 그래. 아, 이 정도밖에 회복 안 돼. 이럴 수가. 내가 고자라니 나오고. 자꾸 애들이 노네. 심하게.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이거 횃불 가지고 가야 되네. 여기 석탄 있는 데가 어디였지? 여기서 석탄 막 했던 것 같아. 그쵸? 못 보신 분들은 1화 한번 보세요. 뭐죠? 방금 뭔 소리가 났는데. 뭐야? 점토. 신호? 26에? 다 점토? 와, 이거 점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끝이겠지? 여러분들, 점토 진짜 많아. 점토로 뭐 만들어? 점토 블록 생성했어. 근데 이걸로 뭐 만들어?
어이구, 사업 얼마 안 남았다. 새로 만들어야 되네. 새로 만들지 뭐. 길이 길이 기억들이. 먼저 올라가 줄 거야, 여러분들. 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야생 탐험하니까 좋지. 이제 4화부터는 내가 소개해준 그 게스트분이랑 같이 갈 거니까 재민과 박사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저희 채널 재민과 박사 검색치시면은 재민과 띄우고 박사입니다. 그래서 나오면은 맨 첫 번째 있는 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고양이 스톱모션 막 그런 게 있거든요. 눌러주세요. 스톱모션. 구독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안녕.